주님께서 하신 일은 옳으나 나는 주의 말씀을 거역하였다. 모든 백성아 들어라. 이 고통을 보아라. 처녀 총각들이 사로잡혀서 끌려갔다. 내가 애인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배신하였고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목숨을 이으려고 먹을 것을 찾다가 성 안에서 기절하였다. 주님, 나의 절망을 살펴주십시오. 애간장이 다 녹습니다. 내가 주님을 얼마나 자주 거역하였던가를 생각하면 심장이 터질 것 같이 아픕니다. 거리에는 칼의 살육이 있고 집 안에는 사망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나의 신음을 듣지만 아무도 나를 위로하지 않습니다. 내 모든 원수들이 내가 재앙을 받는다는 소식을 듣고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하신 일임을 알고서 즐거워합니다. 주님께서 선포하신 그날이 이르게 해주셔서 그들이 나와 같은 꼴이 되게 해주십시오. 예레미야 애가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앞으로 오 일간 살펴볼 예레미야 애가의 애가는 슬픔 애와 노래가, 곧 슬픔의 노래라는 뜻입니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슬픔으로 부른 노래라니 그 제목에서부터 짙은 슬픔이 묻어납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히브리어 성경에서 원 제목이 에이카인데 이 제목은 어찌하여 또는 슬프다라는 뜻의 단어, 책의 첫 단어인 에이카로부터 비롯된 제목입니다. 슬픔의 노래라는 뜻의 애가, 탄식의 단어인 에이카, 어감도 감정선도 비슷합니다. 물론 어감이나 발음이 비슷한 것은 우연이겠습니다만 뭐로 보아도 애가에 기록된 핵심적인 감정이 슬픔과 탄식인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 바빌로니아 제국에 의해서 유다 왕국이 멸망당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까닭에 밀려드는 슬픔과 탄식입니다. 다섯 장에 걸쳐 기록된 이 슬픔의 시에서 한 가지 도드라지는 것은 모든 장이 스물두 개 또는 스물둘의 배수의 구절로 본문이 구성된 점입니다. 그러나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시인의 의도에 의한 구성이었습니다.
히브리 알파벳의 시작인 알렙에서 마지막 알파벳인 타우, 스물두 개의 알파벳이 순차적으로 각 절의 첫 단어로 시작된 까닭입니다. 육십육 절까지 있는 삼 장 본문은 세 절마다 첫 알파벳이 순차적으로 변하니 스물두 개의 절로 구성된 다른 장들과 형식상의 차이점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글로 번역이 된 본문을 읽는 우리에게야 시인이 히브리 알파벳의 차례대로 본문을 기록한 것이 자칫 무시하고 읽을 수도 있는 부분이겠습니다만, 본문을 접하는 히브리인들은 애가, 에이카를 읽을 때 도드라지는 그 특징에 분명히 이 같은 질문을 하게 되었을 것 같습니다. 시인은 무엇 때문에 알파벳의 순서대로 시를 기록했던 것일까? 어쩌면 단순히 시인의 문학적인 역량을 드러내기 위함일 수도 있고, 어쩌면 그들이 처한 역사적인 상황 속에서 제 언어의 순서와 모양을 잃지 않기 위한 노력일 수도 있으며, 어쩌면 그들이 처한 상황에서 그 모든 언어는 슬픈 것에 불과하다는 탄식의 고백을 이 같은 모양으로 기록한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본문을 읽어갈수록 그 이유들은 힘을 잃어갑니다. 단순히 제 문학적인 역량을 드러내기 위함이었다면 본문은 지나치게 가혹한 저들의 비참을 증언하고, 단순히 그들의 문화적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다면 당대가 증언하는 그들의 정체성은 부끄러운 것이었으며, 단순히 슬픔과 탄식을 강조하기 위함이었다면 이미 본문 전체에 가득한 슬픔만으로도 충분히 비애감이 드는 까닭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이유에서 시인은 본문을 이렇듯 기록한 것일까요? 먼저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 슬프다. 예전에는 사람들로 그렇게 붐비더니 이제는 이 도성이 어찌 이리 적막한가. 우리는 일 절 말씀을 통해서 시인이 서 있는 곳을 알 수 있습니다. 시인은 이 도성, 곧 예루살렘의 도성에 서서 적막한 풍광을 살피는 중입니다. 예루살렘은 오랜 시간 유다 왕국의 수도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구심이며 신앙의 중심지, 상업의 도시였습니다. 도시민과 나그네, 순례객들과 상인들, 많은 이들이 오고 갔던 융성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나라 중에서도 으뜸이었던 아름답고 활기찬 장소였습니다.
그러므로 시인이 그 도성은 많은 나라 가운데 여왕이었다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어찌 시인이 적막한 예루살렘 도성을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그 찬란했던 도성은 더 이상 여왕과 같지 않습니다. 사람이 하나 없는 그 도성을 보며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도시의 꼴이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았던 여인이 이제 위로하는 이 하나 없는 홀로 남겨진 여인과 같다고요. 유다의 자랑이었던 예루살렘 성은 오히려 그들이 가졌던 부유함과 영광과 힘과 명예에 비추어 더없이 초라한 조롱과 탄식거리에 불과합니다. 더군다나 십육 절에서는 이같이 말하죠. 내게 생기를 되돌려주고 위로하여 줄 이가 가까이에 없다. 원수들이 우리를 이기니 나의 아들, 딸들이 처량하게 되었다. 또한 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백성아 들어라. 이 고통을 보아라. 처녀 총각들이 사로잡혀서 끌려갔다. 아들과 딸이 처량한 곳, 처녀 총각들이 사로잡혀서 끌려간 곳. 새로운 세대마저 힘을 잃은 그들에게는 이제 후세를 기대할 만한 기회마저 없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들에게 이 같은 재앙이 닥쳤을까요? 시인이 깨닫습니다. 그들에게 이 같은 재앙이 닥친 것은 그들의 죄악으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 깨달음은 시인만의 것이 아닙니다. 본문 이십일 절은 말합니다. 사람들은 나의 신음을 듣지만 아무도 나를 위로하지 않습니다. 내 모든 원수들이 내가 재앙을 받는다는 소식을 듣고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하신 일임을 알고서 즐거워합니다. 원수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비어감과 달아남과 망해감과 무력함의 재앙은 주님께서 하신 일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비어가는 도성, 무너져 내린 성전, 쓸쓸한 자리와 기대할 수 없는 미래, 기시감이 드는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무너져 내린 그들의 세계는 우리가 당면한 세계이기 때문입니다. 한국 기독교인의 수가 천만 명을 바라는 시절이 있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새로운 문화를 나누었습니다. 사람들이 붐비고 무리지어서 교회의 찬란함을 떠들었습니다. 부흥이 되고 건물을 올리고 더욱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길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당면한 현실이 어떻습니까? 개신교의 인구 비율이 최근 십 년 사이에 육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최근 십 년간 이십 대에서 사십 대의 개신교인 절반이 감소했습니다. 교회 학교는 점차 무너져갑니다. 많은 이들이 교회를 떠나고 욕을 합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그저 세상이 악하기 때문인가요? 그리스도인이 핍박받는 까닭인가요? 그것도 아니라면 떠난 이들의 믿음이 약한 이유일까요? 아니요. 시인의 깨달음을 아는 우리가 모르는 채 하지 맙시다. 교회에 속한 이들이 애써 외면하더라도 원수는 알고 있습니다. 교회가 무너져가는 것은 타인의 죄를 고발하고 스스로 옳다고 여기며 세상을 향해 정죄하는 것을 꼭 선지자의 선포처럼 여기는 스스로의 의로 세상을 판단하는 오만한 우리로부터 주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한국 개신교의 부흥은 로버트 알렉산더 하디 목사의 깊은 자기 성찰과 자기 죄의 고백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자기 성찰이 없고 오만함을 내려놓지 못하는 한국 교회가 무너지는 것은 자기 죄로부터 온 슬픔의 탄식이 없고 복과 풍요와 번영만을 말하는 교회가 무너지는 것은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을 학대하고 정의가 없으며 음행과 거짓의 악행의 죄에 아무런 소리를 내지 못하는 교회가 무너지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자기 성찰로부터 비롯된 슬픔을 잊은 교회는 오만한 종교 집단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교회에서 벗어나 이 세상에 밀려나고 다치고 쫓겨나고 아픈 이들에게 향하지 못한다면 그 정의는 죽은 하나님의 죽은 정의에 불과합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가르칩니다. 슬픔은 슬픔을 잊을 때 옵니다. 그러므로 슬픔은 기억되어야 합니다. 우리 삶의 공감과 연민을 통해 자기 성찰과 부끄러움을 통해 기억되어야 합니다. 다시 애가를 기록한 시인이 알파벳의 순서대로 글을 적어내린 이유를 상상해 봅니다. 시인의 문학적인 역량을 드러내려는 것일까? 제 것이 사라지는 역사 속에서 말을 잃지 않기 위한 노력인 것일까? 혹은 그들이 처한 상황에서 그 모든 말은 결국 슬픔에 불과하다는 탄식의 고백일까?
그 모든 무력한 이유 앞에서 시인이 담담히 알파벳 하나하나에 슬픔을 담은 까닭이 그들의 정체성에 슬픔을 담아내는 일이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슬픈 순간에 탄성처럼 터지고 사그라드는 슬픔이 아니라 그들의 모든 알파벳이 슬픔으로 지어졌으니 기쁨과 행복한 순간의 환호성, 부흥과 영광된 순간의 자랑, 그 모든 말들의 이면에 슬픔이 있다는 것을, 그들의 정체성을 담아내는 일인 것을 돌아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 슬픔으로 지어진 말들을 잊지 맙시다. 자기를 성찰하고 부끄러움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따르지 못한 우리 사람됨을 슬퍼합시다. 공감하고 연민하고 우리 삶에 우리 형제를 짓밟게 만드는 세상에 맞서 투쟁하는 것으로 슬픔의 기억을 이어갑시다. 애가가 슬픔을 잊을 때 부르게 되었던 노래인 것을 우리 잊지 맙시다.